매일 아침을 하나님과 함께 여는 Morning Glory 67번째 시간입니다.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고단한 인생길 힘겨운 오늘도 예수 내 마음 아시네. 지나간 아픔도 마주할 세상도 예수 내 마음 아시네. 하루를 살아도 기쁨으로 가리 예수 늘 함께 하시네. 후회도 염려도 온전히 맡기리 예수 늘 함께 하시네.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보리 이 또한 지나가리라. 주어진 내 삶의 시간 속에 주의 뜻 알게 하소서. 오늘 저희가 함께 읽을 말씀은 잠언 18장 1절부터 5절까지입니다. <clears throat> 다른 사람과 어울리지 못하는 사람은 자기 욕심만 채우려 하고 건전한 판단력을 가진 사람을 적대시한다. 미련한 사람은 명철을 좋아하지 않으며 오직 자기 의견만을 내세운다. 악한 사람이 오면 멸시가 뒤따르고 부끄러운 일 뒤에는 모욕이 따른다. 슬기로운 사람의 입에서 나오는 말은 깊은 물과 같고 지혜의 샘은 세차게 흐르는 강처럼 솟는다. 악인을 두둔하는 것과 재판에서 의인을 억울하게 하는 일은 옳지 않다. 아멘. 1절에 다른 사람과 어울리지 못하는 사람은 자기 욕심만 채우려 하고 건전한 판단력을 가진 사람을 적대시한다. 여기서 다른 사람과 어울리지 못하는 사람이란 타인에 대해 적의를 품고 분리하며 다툼을 일으킬 핑계를 항상 찾는 자를 가리킵니다.
이들은 반사회적인 충동을 즐기고 또 그 사람을 향한 책망과 충고를 거부하고 파괴적이고 분리주의적인 사람이죠. 이러한 사람들은 자기의 이기적인 목적을 위해 또 자기의 주장을 앞세우고 타인을 멸시하고 자신의 욕망에 따라 삶을 살기를 원하는 사람들입니다. 가끔씩 자기 확신이 강한 사람들이 이런 실수를 좀 저지르기도 합니다. 우리는 건전한 자기 정체성을 갖는 것을 추구함과 동시에 타인과 공존한다는 생각을 가지고 우리는 살아가야 됩니다. 2절 미련한 사람은 명철을 좋아하지 않으며 오직 자기 의견만을 내세운다. 여기서 미련한 사람은 자신의 부족함을 인식하지 못하는 사람입니다. 오직 자신의 생각에 너무 몰두해서 자기 견해만을 주장할 기회를 찾죠. 이러한 사람은 하나님을 인식할 때도 너무 자기 중심적인 사고에 갇혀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보다는 자신에게 맞춰진 하나님을 찾는 심각한 오류를 범하게 됩니다. 또한 이런 사람들은 또 하나님에 대해서 다른 사람들이 오해하게 만들기도 하죠. 우리의 어떤 의견들이 확실히 있는 것은 중요하지만 다른 사람의 의견도 들을 수 있는 그런 슬기로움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3절 악한 사람이 오면 멸시가 뒤따르고 부끄러운 일 뒤에는 모욕이 따른다. 악한 사람은 스스로 교만해져서 존경받아야 될 사람들을 멸시하고 욕보이고 함부로 대하죠. 4절 슬기로운 사람의 입에서 나오는 말은 깊은 물과 같고 지혜의 샘은 세차게 흐르는 강처럼 솟는다. 슬기로운 사람의 말은 마르지 않는 깊은 지혜의 원천이어서 그의 말은 참신하고 유익한 것들이 넘쳐 흐릅니다. 이 지혜로운 자들은 굉장히 신중하여서 말하기 전에 깊게 생각하고 적절한 말을 선택을 하는데요. 그래서 그 깊이는 그 지혜가 되고 더 깊어지고 더 넓어져서 세상에 신선하고 유익한 영향을 끼치는 사람이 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깊은 고민과 성찰을 통해서 이 세상에 어떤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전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되도록 훈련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받은 복음을 세상에 전하는 자로서 선교적인 존재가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5절 악인을 두둔하는 것과 재판에서 의인을 억울하게 하는 일은 옳지 않다.
두둔한다라는 것은 문자적으로 보면 얼굴, 외모를 보고 편들어준다라는 뜻입니다. 공의를 무시하고 정의를 무시하고 그 사람의 외적인 요소, 뭐 가문, 재산, 외모, 뭐 이런 것들을 보고 어떤 판단하는 것을 의미하죠. 하나님은 외모로 판단하시지 않으십니다. 중심을 보시기 때문에 이런 외적인 것으로 사람을 판단하고 그런 것을 통해서 뭔가 결정을 내리려는 것은 하나님께서 매우 싫어하는 것입니다. 지혜자는 외적인 모습의 어떤 속임을 뚫고 그 사람의 동기와 마음을 볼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오늘 저희가 축복할 사람은 우리 신중규 형제입니다. 축제인들 중에서 잘 모르신 분들이 좀 많이 계실 텐데요. 숙제교회가 충장로로 이사오고 한참 열심히 신앙생활했던 한 청년입니다. 지금은 본인이 뜻하는 바가 있어서 좀 돈을 버는 일에 집중하고 있는데요. 우리 중규 형제가 하나님의 만지심과 은혜 안에서 다시 한번 그 신앙이 회복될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하시면 참 감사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 우리가 이 땅에 살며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정말 하나님과 세상 가운데 화해자로 또 지혜자로 살아가야 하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우리의 의견과 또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런 생각들을 하나님 다른 사람에게 주입하려고 하는 그런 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사람들의 이야기도 듣고 그 사람들의 마음도 헤아리며 또 깊은 통찰과 깊은 생각으로 말을 잘 선택하는 훈련을 하게 하여서 우리 입에서부터 나오는 말이 사람의 생명을 살리고 또 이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그런 인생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중규 형제를 축복합니다. 중규 형제의 안에 하나님 주님을 향한 열정과 열망이 참 가득했었는데 다시 한번 주님 앞에 나올 수 있는 기회가 열리기를 제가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정말 주님 앞에서 헌신했던 마음들, 또 결정했던 마음들 하나님 앞에 아름답게 사용되어질 수 있도록 그 형제 인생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